조금 제목이 재밌죠. 하나님과 하나님의 거래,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거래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실질적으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했지만 그 하나님은 인간의 그 의사를 최대한 인정하고 그거를 따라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그냥 하나님의 의도를 보면 참 신기한 것도 많아요. 창세기에 보게 되면 천지 창조할 때에 말씀 한마디로 모든 것이 그 순간순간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출애굽기 15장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가릴 때 밤새도록 동풍을 불더라고 그랬거든요. 왜 말 한마디로 그냥 이렇게 좌우에 벽을 만들어서 하지 않고 밤새 동안 동풍을 불어서 벽을 만들고 그가 애굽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앞을 나가고 애굽 그 군병이 쫓아오게 만들었을까? 실질적으로 여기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냥 내가 이렇게 하겠다 하고 그냥 명령하면은 우리는 따를 수밖에 없는 사안인데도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뭐라 하겠습니까? 야, 너 원래 애기 나지 못한 여인이었잖아냐? 네, 맞아요. 그 이제 너에게 아들을 낳게 할 텐데 그 아들을 나에게 바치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느냐? 이게 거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과 거래를 하고 있는 거라니까 지금. 여기 여러분 천사라고 하는데 아니야. 그가 말씀하기는 뭡니까? 당신 이름을 내게 고하소서 하니까 그는 뭐라 하겠습니까? 그는 내 이름은 기묘자라 그렇게 하고 하셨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거든. 근데 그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너 애기 낳지 못했지 않았어. 그냥 이제 애기 낳게 해줄 테니까 이를 나실인으로 만들어줄 것이고 독주나 포도주 마시지 말고 부정한 음식을 먹지 말게 하고 머리에 삭돌 내지 하지 말게 해가지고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블레셋 사람들에서 그를 통해가지고 끌어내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이렇게 나타나면 안 될 일을 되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유엔 제5사무국에 한반도에 설치한 DMZ 설치하는 거 실질적으로요, 양국의 강대국이 많잖아요. 일본도 있어요, 중국도 있어요, 러시아도 있어요. 그런데 조그만 동방의 한 나라, 하나님의 가장 사랑한 나라에서 전 세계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그런 것이 필요하거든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우리가 이와 같이 기도함으로 하나님 복음 통일을 주옵소서. 전 세계에서 한 번도 복음 통일 없었는데 우리가 그걸 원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복음 통일을 주시옵소서. 북한의 그 어떠한 것이 다 무너지게 되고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파워가 나타나서서 정말로 38선이 무너진다 하게 되면 세계가 Made in Korea 이 브랜드가 최상급 올라가게 될 거예요. top을 차지하게 될 겁니다. USA보다도 Made in Korea, 이 코리아가 전 세계를 놀래게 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복음 통일이거든요. 여러분, 일본, 그 서독과 동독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질 때 그 당시에 참 언론이 포커스 그곳에 맞춰졌잖아요. 근데 만약에 전 세계에서 한 번도 없는 지금 현재 우리가 그 전 세계 지금 현재 오직 우리만 지금 현재 있어요. 우리만. 이걸로 만약에 복음으로 역사한다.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된다. 동독의 니콜라 교회에서 30명의 촛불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시위했던 것이 전국에 확산되고 전체적으로 확산되고 동독과 서독 확산됨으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것 같이 우리 기도가 점점점 확산되어 간다게 되면 하나님 역사하지 않겠느냐? 나는 그렇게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거래하자. 하나님 통일을 주옵소서. 그래야만 내가 이렇게 하겠나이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한나가 하나님 소원한 것 같이 하나님과 우리가 같이 거래하자고요. 내가 이렇게 해주시옵소서. 나 이렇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보게 되면은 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먼저 찾아왔습니다. 근데 한나는 하나님이 찾아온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했던 기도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기도 해. 꿈으로 환상으로 계시로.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해서 하나님의 오른팔을 끌어당겨 기도가 필요할, 기도해도 또 하나님 역사할 수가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요. 신기해갖고 꿈도 신기한 도 있고, 여러분 꿈도 신기한 꿈도 있어요. <clears throat> 큰 이제 그 이렇게 이쪽에 큰 뭐 성이 같이 있고 이 가운데 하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집이 이제 빌딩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사겠다, 내가 산다는 거 사겠다는 거거든. 그런데 굉장히 그곳이 아닌 것 같은, 몇 번 봤는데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금방 걸어오니까 그것이 거기, 이것이 이것이라는 거라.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동생 아우 목사님께서 재수 씨 나타나고 막 그러시더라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이렇게 걸어오지 안 것도 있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간 길도 있다는 거라. 이렇게 오는 길은 굉장히 막 낭떠러져 있고 바위도 있었거든. 근데 이쪽에 길이 개 있는데 좀 골목길 같아. 그래 그곳으로 이제 나하고 이제 재수 씨하고 제 동생하고 나하고 이제 셋이 이제 그곳에 집을 사러 가는 말이죠. 근데 집을 사러 가는데 동생 하는 말이 거기는 이제 이렇게 야산도 되고 막 그러니까 개들이 있다는 거라. 오늘 유지원 전사님 개에게 물렸어. 미안해, 되게 미안하더라고. 괜히 내가 그렇게 안 했지만 괜히 막 미안한 생각 들어가지고 안쓰럽기도 하고 막 그러던데. <clears throat> 개가 있다고 해서. 그런데 그러면 그 뭘 이렇게 뭐 연장 같은 거 뭐 장비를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동생은 이미 큰 장대 같은 걸 갖고 있어. <clears throat> 그래 내가 이제 또 나도 이제 그 하나 갖고 또 하나를 갖다 재수씨를 내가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밑으로 빠졌다 위에 빠졌다 어떻게 빠졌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그 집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했는데 그 집이 엄청 커요. 상상보다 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걸 살라고 왔는데 이제 봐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뭐 이쪽도 있고 그런데 이쪽 방으로 이제 큰 방을 이제 보여주는데 큰 방이 있고 또 이쪽 큰 방인데도 이렇게 또 이쪽이 또 있어. 그럼 얘가 이제 이렇게 그곳에 이제 두 식구가 사는 거라. 근데 엄청 크는 거라. <clears throat> 근데 내가 느끼는, 아, 이거 사면은 괜찮겠는데, 역시 목사는요 맨날 교회밖에 생각 안 한가 봐. <clears throat> 아, 이거 교회 할 수 있겠네, 예배 드릴 수 있겠네. 그런데 이 주인이, 여자 주인이 하는 말이 또 다른 방, 그러니까 내가 쓸 방은 또 따로 있다는 거라. 그러냐고 이런 꿈을 꿨습니다. 이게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좋죠.
예. 그래서 제가 세 번을 꿈을 꿨는데요. 세 번 다 교회하는 것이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하다. 이제 그만 솔직히 목회 그만해도 되지 않았겠나. 여태까지 했으면 됐지 뭐. 그런데 꼭 자꾸만 이렇게 보여주는 거 보면 하나님이 해야 되는가 보다 생각이 들어가요. <clears throat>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여기 하나님께 어떻게 진짜로 하나님 막 깊은 걸 보게 되면요. 자, 같이 한번 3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원래 잉태하지 못함으로 생산치 못하였으니 이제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지며 부정한 것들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치운 나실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느니라. 그런데 이와 같이 했는데 6절에 보니까 이에 그 여인에게 가서 그 남편에게 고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사람 내게 임하였는데요, 그 용모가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온 것을 내가 묻지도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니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그 워낙 귀한 사람 분이다 보니까 어디서 왔느냐 말을 물어보지 못할 정도로 막 거룩했던 분이시잖아요. 제가 천국에 갔을 때요, <clears throat> 교회를 세 개 보여주면서 한 개 교회, 두 개 교회, 세 개 보여주면서 너는 어떤 교회를 하겠느냐라고 할 때 답변을 못 하겠더라고요. 왜? 워낙 거룩하고 귀하신 분 앞에는 실제 우리 말문이 막히잖아요. 지금 이 여인이 그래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거래하자고 왔는데도 당신 누구나 물어보지 못할 정도로 거룩하고 아주 막 엄청, 엄청 상태로 나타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이 말을 못할 정도로. 근데 여기에서 이제 <laughs> 재밌는 거 하나 제가 보게 됐는데요. <clears throat> 재밌다는 것보다 은혜스럽다 할까? 하나님이 그렇게 지금 현재 그 부인에게 나타났어요. 마노아의 그 부인에게 나타나셨단 말이죠.
그런데 이 마노아의 부인한테 나타나서 여호와가 차겠다 했는데 이거를 들었어요. 누가? 남편이. 누구에게? 부인에게. 그런데 8절에 보니까 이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자, 부인의 말을 듣고 남편이 기도한다고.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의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임하게 하사 그로 우리가 그 낳은 아들에게 어떻게 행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요, <clears throat> 자 봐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천사는 처음에 부인에게 나타납니다. 이 말을 듣고 남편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사자는 또 그 여인에게 나타납니다. 남편에게 나타나 정상인데 왜? 남편이 기도했으니까. 근데 남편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타난 것은 그 여인에게 나타나셔요. 나 여기서 볼 때요, <clears throat> 뭐든지 함께 하면 좋겠다. 뭐든지. 야 봐요, 부인에게 나타났어요. 근데 그 말을 했어요. 남편이 기도했어요. 남편이 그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또 부인에게 나타나잖아요. 그때 만약에 부인만 있었으면 다시 안 나타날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같이 예수를 잘 믿는 가정이 남편이 되고 부인이 된다면은 하나님의 응답에 속히 더 빨리 오지 않을까. 믿어 좀 크게 아멘 하십시오. 그러면 다 가정들 이루시길 바랍니다. 왜 아멘 안 해? 더 크게 아멘 하세요. 예. 여기에 지금 그렇게 나타나잖아요. 먼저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하나님이 나타나서 누구에게? 여인에게 아들 낳게 거래합니다. 그런데 오케이. 근데 그걸 남편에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남편이 기도합니다. 그런데 다시 9절 시작. 다 같이 9절. 하나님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었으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셨으나 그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 남편에게 고하여 가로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임하였던 사람이 또 내게 나타났나이다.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아내를 따라가. 그 말 듣고. 세상 우리 선조들 하는 말은 뭡니까? 백지장도 맞들면 가볍다라고 하죠. 하나님의 응답도 하나님의 역사도 하나님의 어떤 것도 함께 하면 더 좋다.
여러분, <clears throat> 한두 주 지나면 2021년이 지나가고 2022년이 되잖아요. 새해로 그 한 1년 동안 다 가정들을 이루시는 축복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크게 아멘 하십시오. 다 가정 이루면 배가 운동할 수 있잖아요. 배가 운동. 전도도 그냥 저절로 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어느 날 어느 목사님이 설교할 때 그러더라고. 전도 대집회 때인데 여러분 하다 하다 전도 못하거든 애기라도 나갖고 오십시오라고 전도하더라고요. <laughs> 설교하더라고요. 여러분 뭐 솔직히 전도 안 되잖아요. 그럼 뭡니까? 결혼해서 짝짝 져 그러면 되잖아요. 여러분 다 간단하게, 자, 이거 현실이잖아요. 지금 분위기 나타났잖아요. 근데 그곳에 갔다가 남편에게 얘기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것을 진짜까지 해서 기도하는 건 남편이 기도하잖아요. 여기 9절 시작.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니라. 여인이 밭에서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셨으나 남편이 있지 아니하더라 그랬잖아요. 네, 여러분 여기서 깨달을 거 하나가 <clears throat> 영줄은 하나입니다. 영의 줄기는 하나라고요. 그때 부인이 그렇게 나타났을 때에, 그런 얘기 했을 때에 남편이 뭐라고 합니까? 아이씨, 정말 그게 무슨 말이 돼 임마. 몇 년 동안 사람 애기 못 낳았잖아. 그게 말이 되겠어? 쓸데없는 소리 그만해. 이렇게 하는 가정 있어요, 없어요? 있겠어요, 없겠어요? 봤어요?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아, 여보시오, 당신이 나하고 한두 해 살았어. 이미 애기 못 나는 걸로 결정됐잖아. 야, 그래 지금 그런 소리 한 말이 되겠느냐고 그냥 이렇게 불신하고 오히려 구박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남편은 그 말을 듣고 실질로 믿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잖아요. 여기에 우리 두 가지를 깊이 생각해야 되는데, 남편도 부인도, 부인도 남편 서로 신뢰감이 필요해. 서로 신뢰하는 것. 나는 그래서 제일 좀 뭐하는 것은 이임찬 전도사님 제일 부러워. 다시 하자면 탁구 치러 가면서 나 탁구 치러 가도 되냐고 물어봤다며. 마음이 통하니까 그렇게 물어보잖아. 마음이 안 통하면 그렇게 하겠어요? 우리가 세상 살려면 한 번, 한두 번 가정 안 싸우게 싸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육을 위해 싸울지라도 영성에 대해서만큼은 서로 같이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성을 누구한테 하나님이 터치할지를 모르잖아요. 누구에게 하나님 역사할지를 몰라. 그런데 이것을 믿고 같이 기도해주고 협력하고 믿어주고 따라줘야 되는데 안 한다니까, 안 한다니까. 근데요, <clears throat> 부인이 먼저 은혜를 입은 거잖아요. 이 은혜 입은 것 때문에 남편도 그 은혜 속에 끌고 들어오잖아요. 남편도 끌고 들어와. 그래서 그 남편도 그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coughs> 나만 은혜 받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은혜 받았으면 우리 가정도 자녀에게도 민족에게도 같이 은혜 받도록 만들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일겠나. 나는 여기에서 볼 때 이 여인이 참으로 지혜로운 여인 같아요. 어쨌든 간에 지금 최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거잖아요. 애기 못 낳는데 내게 애기 낳게 해주겠다. 얼마나 좋았겠어요. 얼마나 감사 막 날뛰고 춤을 추고 아니면 해피했겠습니까? 이거를 갖다 남편한테 그냥 막 이상하게 얘기했으면 그 말 들어줬겠어요? 아니요. 정말로 그 남편이 믿어줄 수 있도록 얘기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 남편에게 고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임하였는데 그 용모가 하나님의 사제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온 것을 내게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해줘. 그러니까 신성을 그대로 인정하면서 얘기한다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걸 인정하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기에 보게 되면요, <clears throat> 어떤 미친 사람이 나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해서 나 애기 못 낳는다고 진짜 사람을 갖고 놀아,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정말로 정말로 보니까 그 용모가 엄청나게 거룩하고, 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이것이 환상의 꿈인가 아니야, 직접 나타났다니까. 근데 이것이 가짜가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전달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현상을 보고 전달하는 거요, 진짜로 조심해야 되고 그 전달해서 아주 잘하면 은혜가 돼요. 근데 그게 전달에 만약에 조금 잘못되고 가미되면 문제가 좀 되잖아요. 근데 이분은 있는 대로 만난 대로 그때 체험한 대로 그때 느끼는 대로 그 남편에게 얘기하잖아요. 이 말을 홈빵 믿어버려. 누가? 남편 씨가. 자, 하나님은 <clears throat> 먼저 부인에게 나타났어요. 근데 남편이 기도했어요. 다시 부인이 나타났어요. 다시 이제 하나님이 또 나타나죠. 그러면서 남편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여기서 하나 총체 결론 짓자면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신기한 것은 주의 그 사자들이 나타나면 거의 하나님이 쓰임 받을 사람들은 대접을 하더라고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15절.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아멘. 자, 19절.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 하나와 소제물을 취하여 반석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사자가 이적을 행한지라. 마노아와 그 아내가 본즉 불꽃이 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저 불꽃 가운데로 쫓아 올라간지라.
아멘.
아내가.
자, 하나님의 사역은 보게 되면요, 그때 보통 이렇게 나타나면은 대접을 해. 근데 그 하나님의 그걸 또 받으셔. 근데 여기에 또 신기한 것은요, <clears throat> 자, 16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리라. 내가 너희 음식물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니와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지 못함이람이었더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기에게 드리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그 이 당시 하나님 아니었을까? 근데 하나님인데 왜 그랬을까? 근데 자, 봐요. <clears throat> 직접 그분이 지금 이제 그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죠. 기모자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들은 지금 대접을 하게 되면 하나님을 대접한 것이 아니고 진짜 지나가는 객, 그냥 아름다운 사람에게 대접한 것이 되잖아요. 근데 이걸 딱 바꿔서 아니야, 대접 내가 머물긴 하겠으나 그러나 대접하려면은 여호와께 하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읽어볼게요. 17절. 마노아가 또 여호와 사자에게 말씀하되 당신 이름이 무엇이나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를 때에 우리가 당신을 손승하리이다. 여호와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이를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니라. 이 기묘니라고 하나님 말씀하거든요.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 하나를 소제물을 취하여 반석 위에 여호와께 드리매 사자가 이적을 행한지라. 마노아가 그 아내가 본즉 불꽃이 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탄 불꽃 가운데로 쫓아 올라간지라. 할렐루야. 신령한 체험을 하잖아요, 대접해가지고. 그런데 신기한 것은요, 여기 불꽃이 터지는데 그 불꽃 위로 사라지더라는 거잖아요. 출애굽기 3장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서 불꽃에 가시던 불에 그것은 불은 타는데 나무가 타지 않더라고 그런 것처럼, 여기 지금 하나님이 그 제물을 드리니까 하나님 불로 응답하신다고요. 그러면서 그 불 가운데로 불 있는 대로 그냥 올라가더라는 거잖아요. 그럼 하나님에게 받으셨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맘도 드리고 시간도 드리고 금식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고 어떠한 것이 하나님의 불로 응답할 줄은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물질을 통해 불로 응답하실 것이 내 시간을 통해서, 내 금식을 통해서, 내 철학을 통해서, 내가 주일성을 통해서 어떤 것이 내게 불로 임할 줄은 모르지만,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이 두 부부가 염소 새끼를 잡아 대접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가지고 태워서 올라가더라. 하나님이 받더라는 거잖아요. 여러분도 하나님께 정성껏 드린 예물에 성령의 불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솔직히 한번 체험했다니까요. 현실을 체험했어요. <clears throat> 가자통일로 예배를 인도하는데 그날따라 찬송을 하고 예배드리고 헌금을 놓고 손에 이렇게 들고 기도를 했어요. 가끔 나도 이상해요. 왜 손을 들고 했을까? 원래 손을 잘 안 들고 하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체험하고 하다 보니까 손에 들고 있어요. 되게. 손에 들고 기도를 하는데 전기같이 불이 나에게 쫙 임했고 온몸을 불로 태우고 전류가 쫙 흘러요.
하나님이 가자통일로 이 예물을 받는구나. <clears throat> 여러분, 그 예물에 바치는데 여러분 100배 갖고 조금 부족해. 1000배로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1장 11절 읽어주실까요? 1장 11절 큰 소리로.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세요. 현재 내 가진 것보다 1000배 더 있기를 원한다는 것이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여러분이 다 같이 큰 축복 받아서 하나님께 간증하시고, 오늘 여기에 결론은 하나님께 사람에게 나타나 거래하자는 거죠. 너 애들 낳게. 그런데 그대로가 나시를 바쳐서 삼손한테 엄청난 일을 하잖아요. 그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에서 건져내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그분에게 실질적으로 애기 낳지 않은 사람에게 와서 애기 낳게 해준다 하시고, 또 그를 통해서 그렇게 하게 되면 놀라운 아들이 됐잖아요. 엄청 일을 하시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고 하나님이 찾아오도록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 같은 죄인 찬송 같이 하면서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 같은 죄인을 찬송하면서 주님 나를 찾아오시옵소서, 나와 하나님이여 약속하시옵소서라고 그런 마음 갖고 찬송을 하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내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